오늘 열린 일명 균도네 소송 항소심에서 원고 측 변호사는 갑상선암에 걸린 균도씨의 어머니인 박 모 씨와 비슷한 조건에서 살다가 갑상선암에 걸린 주민이 50명이 넘는다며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박 씨처럼 1991년에서 1993년 사이 원전 반경 5㎞ 이내에서 300일 이상 거주한 53명이 갑상선암에 걸렸다는 입증 자료입니다. 지난번 공판에서 재판부가 박 씨와 같은 시기에 고리원전 인근에 거주했던 주민 중 갑상선암 발병 사례가 있는지 자료를 요청한 결과입니다. 균도네 측은 비슷한 환경에서 50명이 넘는 사람이 갑상선암에 걸린 만큼 박 씨의 갑상선암은 개인 건강 문제에 따른 질병이 아닌 것이 명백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상당수가 나왔다는 것은 일단 이게 개인 질병이 아니라 원전에 가까운 거리에 거주했다는 것과 관련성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합니다.
이에 대해 한국수력원자력 측은 대한직업환경의학회에 의뢰한 결과 고리원전 주변의 갑상선암 발병률은 우리나라 갑상선암 발병률과 차이가 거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재판부는 5월 8일 균도네 소송 항소심 마지막 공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균도네가 1심에서 일부 승소한 이후 고리뿐 아니라 4개 원전 인근에 살면서 갑상선암에 걸린 주민 600여 명이 원전의 책임을 묻는 집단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이번 재판 결과는 현재 부산지법 동부지원에서 진행 중인 600여 명의 집단 소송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